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 분 묵상의 아브라함 정 박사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 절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유명한 말씀이죠. 그리고 저거만큼 우리 이 크리스찬들이 좋아하는 그 성경 구절도 없을 거예요. 왜? 하나님이 능력을 주신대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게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대요. 얼마나 좋아요. 하나님은 나한테 능력 주시고 내가 모든 걸, 하나님은 실제로는 많은 것을 안 주실까요? 은사 받기 쉽지 않잖아요. 그죠? 저희 이런 것도 받고 싶고 저런 것도 받고 뭐도 받고 싶고 라는데 왜 아무한테나 이 은사가 막 이렇게 되지 않죠? 그거는 우리의 혼 문제, 혼이 제대로 이 저거 되지 않은 사람한테 은사가 막 가버리면은 이 은사는 교회에 덕을 쌓고 사람들에게 유익을 줘야 되는데, 믿는 이에게 유익을 줘야 되는 게 은사인데, 그게 아니고 이 은사 가지고 뭘, 뭘로 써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기의 무엇인가를 쌓기 위해서, 자기 왕국을 위해서, 하나님 왕국을 쌓는 것이 아니라 자기 왕국을 쌓기 위해서 이 은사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하나님이 이제 그거 체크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자기 왕국을 쌓을 건가, 아니면 하나님의 몸을 위하여 유익을 위해서 덕을 쌓기 위해서 하는 건가 라는 그거를 하나님이 체크합니다. 거기에서 통과하심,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통과하셔야 됩니다. 저는 어떻게 통과했다 그랬어요? 그냥 촤, 당신 맘대로 하시옵소서라고 제 혼을, 자유의지를 드렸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어 얘는 믿을만하네? 네, 내가 약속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 쟤는 믿을만해. 그래 끝까지 믿어보자. 이래가지고 저한테 이제 성령이 임하고 그 다음에 은사가 임한 거거든요. 여러분들도 성령을 받기를 원하는데 자기 욕심이 펄펄펄 끈 사람은 하나님이 은사를 내리기가 겁나요. 하나님이 무서워. 하나님이 이렇게 덜덜덜 떨 거예요. 쟤한테 은사를 줄 건가? 자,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은사를 받아요? 자기 혼을 죽이고 하나님한테 올인했을 때 그런 사람들한테 은사가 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분명히 능력 주시는 자지만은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는 게 그게 하나님의 컨트롤 안에서 해야 됩니다. 그거가 하나님이 걱정하고 은사를, 능력을 함부로 주게 꺼리는 그 요인이니까 여러분들 잘 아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여, 우리가 주님의 아름다운 사역자가 될지어다. 주님의 아름다운 사역자, 주님의 목적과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그런 아름다운 사역자가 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선포합니다. 아멘.